40, 50대 아재 취향 물씬 느껴지던 위스키가 20, 30대 힙한 술로 변모했습니다. 오플런의 품귀 현상까지 불러온 MZ세대의 위스키 사랑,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위스키 판매량을 보면 지난해 한국의 위스키류 수입액은 3,084억으로 2008년 이후 최대치를 기록했습니다. 시기적으로 코로나19 확산 이후 급반등이 시작됐습니다. 사회적 거리두기 시행과 1인 가구 증가로 홈술 문화가 확산된 것과 맞물립니다. 위스키는 고급 주류로 분류됩니다. 술집에서 마시려면 병당 수십만 원은 기본이기에 20, 30대에게는 넘사벽이죠. 그런데 홈술용으로 오면 수만 원대로 떨어집니다. 실제로 마트, 편의점 등에서 2만 원에서 5만 원대로 위스키 한 병을 구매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MZ세대 사이에서는 수입 맥주가 4캔에 10,000원이니 1회당 음주량을 고려하면 홈술로 위스키가 더 가성비 있다는 말이 나옵니다. 와인과 비교하면 보관에 용이하고 맥주와 비교하면 배부르지 않아 안주 없이 가볍게 즐길 수 있다는 평가도 있죠. 여기에 고급 주류를 즐기면서 얻는 허세력 충전도 가능합니다. 나름의 flex 소비인 셈입니다. 오플런이 벌어지는 희귀 위스키의 경우 재테크 상품까지도 됩니다. 합리적 소비를 추구하는 MZ세대의 취향을 위스키가 제대로 저격한 것입니다. 한 유통업계 관계자의 말입니다.
홈술 문화를 주도하는 MZ세대는 한 잔이라도 고급스럽게 맛과 멋을 음미하며 자신을 위한 시간을 즐기려 합니다. 위스키가 이러한 니즈에 부합한 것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합리적 소비를 지향하는 MZ세대의 위스키 열풍은 포스트 코로나 시대에도 여전히 이어질 것으로 전망됩니다.